믿음을 방해하는 장애물들을 만났을 때 넘어야 된다, 이겨낼 때가 많죠. 그런데 이게 매번 날마다 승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날마다 믿음의 싸움에서 어떻게 승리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런데 여기 진짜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가까이 하기라는 동사입니다. 원어의 의미대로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친밀한 정도가 아니라 달라붙다, 용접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완전히 달라붙어서 용접한 것처럼 우리 몸을 하나님께 붙여버리라. 정말 중요한 핵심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는 우리 스스로 죄를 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는 죄에서 멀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독교인 된 것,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무서워서 하나님께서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벌 받을까 봐 너무 무서우니까 그렇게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멀어지니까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피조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내 삶이 공허합니까? 내 삶에 채워짐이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무언가 안 되는 것 같죠. 그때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죄로부터 가까워진 것일 수 있습니다. 죄로 가까워졌다는 것은 바꾸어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용접한 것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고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의 이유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죠. 우리 일상이 무너져가고 힘든데 원인을 모르잖아요. 왜 이러는 거지? 내가 뭐 부족한가? 우리는 스스로에게서 자꾸 원인을 찾고 외부에게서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내가 정말 가까이 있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때 우리는 채워지고 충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딱 붙어 있을 때 우리의 공허함, 우리의 답답함, 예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 오늘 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 결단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